뭐? 걔한테 유산을 물려줬다고? 아이고, 노인네가 노망이 나도 단단히 났네. 아니 글쎄, 물려준 돈이 육십억이라지 뭐예요? 육십억? 어이구야, 그럼 그 개는 어쩐데? 나도 모르죠. 돈에 눈이 먼 사람이 채가는 거지 뭐. 세상 참 오래 살고 볼 일이야.
그럼 유언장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께서 유언장을 남기셨다고요? 갑자기 돌아가신 분이 어떻게...
그래! 어머니는 강도가 들어 돌아가셨는데 무슨 유언장이야? 당신 사기꾼 아니야? 고인께서 생전에 자신을 언제 떠날지 모른다는 말씀과 함께 제게 미리 유언장을 남기셨었습니다. 남은 가족분께 잘 전해드리라면서요. 평생 우리만 챙기시더니 마지막까지 이렇게. 자자, 진정들 해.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은 제대로 들어야지. 변호사님, 진행해주세요. 예, 우선은 자식분들께 재산을 고루 분배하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자신의 반려견을 맡아 키워주시는 분께는 재산의 삼분의 일을 물려주고 그중 남은 재산을 다른 자식들에게 남기겠다고 유언을 남기셨어요.
예?
예?
사업을 성공시켜 홀로 자식을 키워오셨던 할머니. 그러나 자식들은 모두 크고 독립을 하게 되면서 홀로 남겨진 할머니를 자주 찾아뵙지 못했고, 그랬던 할머니의 곁에 있어주었던 건 언제나 하얀 강아지 뚱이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뚱이를 정말 사랑했죠. 하지만 이제 자신의 자식과도 같아진 뚱이가 자신이 떠나고 난 후 혼자 남겨질 것을 걱정한 할머니는 남은 자식들에게 뚱이를 맡기며 뚱이 몫의 유산을 남기셨던 것이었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 집은 아직 애가 갓난아이라 반려견을 키우기는 좀...
아, 이를 어쩌지? 자자, 우선은 제대로 상의를 해보자고. 정 뭐하면 내가... 어? 요 녀석 봐라. 뚱이는 네가 마음에 드나 본데 어디 볼까? 자, 뚱이야, 이리 와봐라. 착하지?
네가 어머니를 많이 닮긴 했지. 뚱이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키워주는 걸 더 좋아할 거야.
그래, 이렇게 떨어지기 싫어하는데 어때? 네가 키워볼래? 그래, 형이랑 누나가 그렇게 말한다면야 어머니를 위해서도 그게 좋겠지? 자, 뚱이야, 오늘부터 나랑 함께 살자. 어때? 그럼 그렇게 알고 유산 상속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뚱이는 막내 아들이 맡아 키우게 되었고 모든 일은 잘 해결되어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 막내 아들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으악! 어, 꿈이었구나. 요즘 자꾸 가위에 눌린단 말이지. 혹시... 아니, 아니야. 이것도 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거야. 하하, 녀석도 참.
그러고 보니 얘가 온 뒤부터. 그래, 그럴 리가 있겠어? 알겠다, 요 녀석아. 네가 복덩이다, 복덩이야. 내 덕분에 빚도 전부 갚았고 다 잘 해결됐으니 된 거지. 그래도 어머니가 이런 널 보면 배신감을 느끼실지도 모르겠어. 네가 뭘 알겠냐마는.
물론 막내 아들은 모든 게 다 우연이라며 개의치 않고 시간이 해결해주길 기다렸어요.
뚱이야, 뚱이야. 아니, 얘가 어딜 간 거야? 뚱이야, 너 또 나갔다 온 거야? 아니, 요즘 밤마다 어딜 그렇게 돌아다녀? 어? 이건, 이거 어머니 집에 있던 거 아니야? 설마 너 매일 밤 어머니 집에 다녀왔던 거야? 아무래도 네가 나보다 더 나은 것 같다. 어머니도 참 그러게. 아휴, 됐다. 이제 그만 자자. 요즘 자꾸 가위에 눌려 통 잠을 못 잤더니 피곤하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막내 아들에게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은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막내 아들은 점점 수척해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평소처럼 밤에 나갔다 돌아온 뚱이가 이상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오늘도 어머니 집에 다녀오는 길이야? 거긴 이제 다 치워서 아무것도 없을 텐데. 자, 이리 온. 이제 자러 가야지. 어? 뚱이야, 갑자기 왜 이래? 자, 뚱이야, 이리 오래도? 응? 이게 무슨 소리?
네가 어떻게, 네가, 네가
어, 어머니? 이게 무슨...
내 이놈!
다음 날 아침, 막내 아들은 두려움에 가득 찬 얼굴을 한 채 싸늘한 모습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뚱이는 홀연히 사라졌고 그 누구도 뚱이를 볼 수 없었습니다.
큐튼스.
할머니를 죽인 강도는 바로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막내 아들이 자신의 빚을 갚기 위해 유산을 노리고 할머니를 해친 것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다 지켜보고 있었던 뚱이. 이번 이야기는 예로부터 하얀 개가 죽은 자를 저승으로 인도한다는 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이야기입니다. 하얀 강아지 뚱이. 매일 밤 할머니의 집에 갔다가 돌아온 뚱이의 행동은 바로 할머니의 영혼을 찾아 데리고 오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을 사랑해주던 할머니를 해친 막내 아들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날 이후 뚱이는 홀연히 사라져버렸지만 뚱이는 사라진 게 아니라 분명 지금쯤 사랑하는 할머니와 함께 긴 여정을 떠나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